자, 지난 4월부터 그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반전 시위, 반이스라엘, 이게 겉으로는 전쟁을 그만하자라고 얘기하는 아주 그 의미 있는 시위 같지만 사실은 이게 친팔레스타인 그리고 친하마스 시위, 그와 동시에 반이스라엘, 반유대주의 시위, 이렇게 보는 것이 더 정확한데, 이런 시위를 이란이 뒤에서 조종하고 있다. 뿐만 아니라 조종하는 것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지원을 하고 있다. 이런 얘기, 뭐 알만한 사람들이라면 뭐 대충 뭐 알만한 얘기인데, 이런 얘기가 이번 그 미국 국가정보국 국장이 직접 밝혔어요.
예, 이제 이런 소식은 이제 미국 현지 언론에서 많이 공개됐죠. 그런데 이제 같은 내용이지만 이게 우리가 주목할 때 게 이 헤인즈 국가정보국 국장인데 DNI 국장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자리냐면 미국 내 17개의 그 정보부를 총괄하는 자리예요. 그래서 여기서 하는 주장은 엄청난 이 파급 효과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어떤 정보 보고서를 내놨냐면 가자 전쟁과 관련된 미국 내 시위를 기회주의적으로 이란이 이용해왔다라고 얘기했고, 이란 측이 온라인상에서 활동가처럼 행세했다 하는 시위자들의 재정 지원하는 방식, 그러니까 돈을 댔다라는 것이죠. 미국 내 가자 전쟁 반대 시위를 부추기고 있다라는 거죠. 지금 대학 학내에서 지금 복잡하지 않습니까? 이거를 이제 이란 측이 재정 지원과 전략 지원, 각종 이론 지원을 했다라는 것이고, 여기에 이제 평범한 시민들이 여기에 휩쓸려서 타겟팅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휩쓸리지 말라는 게 경고 메시지를 내린 것이고, 근데 미국 내 대학과 지금 미국 내 큰 분열을 이용해서 이란이 지금 흔들라고 있는 것이다. 대선을 앞두고 있으니까. 그리고 지난 12월에 공개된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이란이 지난 2020년 중간선거에도 개입한 정황이 포착됐을 때 사이버 공작을 했고, 2020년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AI를 통한 뭐 딥페이크를 통해서 또 선거에 개입한 흔적이 있으니까 국가정보국장으로는 당연히 얘기를 해야겠죠. 또 이게 하나가 있고, 그다음에 최근에 또 바이든의 어떻게 보면 레임덕이 있다 보니까 그 공무원 정보 관련 공무원들이 이제 스스로 이제 커밍아웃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문제에 대해서 이게 옛날부터 있었거든요. 계속 계속 있었는데 그동안 DNI 국장 입 다물고 있다가 이제 거의 레임덕에 가까우니까 이제 자기도 살아야 되니까 계속 이제 메시지를 발신하고 있습니다.
이런 분위기가 또 있어요. 중동 지역에서 가장 큰 미국 공군 기지가 카타르 도하에 있다라는 거를 저는 이번에 알았는데, 과연 이 미국의 가장 큰 공군 기지가 카타르에 있는 게 타당성이 있냐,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 상원에서 이번에 지적이 나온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검토해봐라. 이런 걸로 봐서 지금 미국의 분위기가 조금씩 조금씩 미묘한 변화가 있어요.
그러니까 이제 미 상원 군사위원회에서 2025년 회기연도 국방수권법이라는 게 있어요. NDAA라고 National Defense Authorization Act라고 하는데, 이거는 쉽게 표현하면 이제 동맹 지원 법안이에요. 이스라엘 그 군사 법안인데 상원에서 의결을 하는데, 요 그 NDAA를 보면 매년 회기 1년 단위로 이게 연장하면서 이제 하는데 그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의 1년의 그 국가 전략을, 그러니까 대외 전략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짤막하게 예산 지원의 당위성을 설명하고 어느 어느 분야에다가 예산을 책정하겠다 하면서 그 보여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과거 인도 태평양 이런 전략을 칠 때도 어디에다 돈을 얼마큼 쓰니까 미국의 대외 전략이 딱 한눈에 보이죠. 근데 보통은 이제 약간 회계 자료 같은 그런 겁니다. 앞으로 예산, 미래 예산을 어떻게 짤 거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요번에는 상당히 상세하게 요번 2025년 NDA에는 상세하게 이게 적시가 돼 있어요. 그 말씀하신 카타르의 알 우데이드 기지입니다. 가장 큰 기지예요. 여기에 대한 안보적 전략적 타당성 감사 보고서를 펜타곤에서 지시를 합니다. 직접적으로 이거 여기 두는 거 맞아? 이 문제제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카타르와 하마스 및 테러 연계 세력에 대한 심도 있는 감사를 할 것을 국방부에다가 오더를 내립니다. 미 상원에서. 그러니까 국내 소위 얘기해서 중동 전문가들은 우리도 카타르처럼 양쪽에 막 side betting 양쪽에서 이제 이란 편도 들고 미국 편도 들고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외교 전략을 구사하는 걸 굉장히 잘하는 외교 전략이라는데 미국이 이제 틀어버리는 것이죠. 이거 이란의 그 금융 총책이고 하마스 지지하고 이런 거, 도하의 하마스의 그 수뇌부를 방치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미 상원에서는 이제 껄끄럽게 보는 거예요. 그동안 바이든 행정부 때문에 이거 조용히 있었는데 최근에 레임덕으로 해서 이게 하나씩 또 상원에서 직접적으로 개입하고 나선 겁니다. 그러면서 하마스 수뇌부 제거를 위한 정보작전 역량을 이스라엘에 제공할 것이라고 또 명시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진행 상황을 상원에 90일 단위로 보고해라. 그건 안보 정책을 우리가 주도하겠다는 얘기죠. 의회에서 대통령 빼고. 그 무슨 얘기냐면 왜 90일 단위로 보고했냐면 최근에 과거에 보도에 한 2주, 3주 전에 보고했지만 이스라엘로 향하는 2,000파운드의 그 탄약의 그 포탄이 도착 안 했지 않습니까? 최근에 도착했다고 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자꾸 시간을 끄니까 미 상원에서 이제 90일 단위로 보고하라고 지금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. 행정부에다, 국방부에다가. 그리고 또 하마스 테러 터널 분쇄를 위한 뭐 3천만 달러에서 8천만 달러 지원 내역서도 포함되어 있고, 요번 수권법에. 그다음에 또 상원 군사위는 국방부의 가자 임시 항구에 대한 예산 타당성 감사를 지시했습니다. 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임시부도 있지 않습니까? 그거에 대한 감사도 실시하겠다고 하고, 어떻게 보면 바이든 행정부의 중동 정책을 그냥 밑둥부터 다 이제 흔들어 버리는 것이죠.
어허.
그래서 미 의회가 바이든 행정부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, 이게 과거서부터 계속 누적됐는데 대선 시즌도 있고 그 다음에 바이든의 그 어떤 직무수행이 가능하겠냐라 해가지고 이제 의회가 상원에서 이제 팔 걷어붙고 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물론 바이든 행정부의 그 국무부 라인은 아직도 반이스라엘 정책을 추구했지만 이거에 대한 강력한 이제 counterbalance로 이제 미 상원이 개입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
제가 보기에는 그 얼마 전에 있었던 그 1차 토론, 바이든하고 도널드 트럼프하고 이때 이 토론이 결정타였던 것 같아요.
예,
예, 이 이후부터 이 미국 이 수뇌부들도 이게 지금 판이 저쪽으로 기울고 있구나 이걸 판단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모든 나라 중동 포함해서 다 이제 셈법을 다시 조정하고 있죠.
앞으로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것 같아요.
예, 예.
다음 주에 정도 되면 또 뭐 한두 가지가 또 이런 식의 어떤 일들이 나올 것 같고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예, 제가 뭐 기사가 길어져서 요번에 소개를 안 했지만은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에서 이제 그러니까 가자지구에서 이제 하마스 보건부 통계 이용하지 않습니까? 국무부가 그거에 대해서 미 의회가 그 인용하지 말라고 법안을 통과시켰어요.
그렇죠. 아이고 진짜 잘했네 그거는.
그것도 통과시켰고 또 두 번째가 뭐냐면 또 서안지구에서 뭐 정착민 테러가 뭐 창궐한다는 국무보고서가 있지 않습니까? 하원에서 직무감찰을 들어갔어요. 누구 보고서 인용한 거야? 보니까 이스라엘 내에 있는 극좌 시민단체 보고서 인용했다는 게 드러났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이제 과거서도 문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개입하겠다라는 게 미 상원의 어떤 일치단결된 의견인 것 같습니다.